이 경기는 앞으로 여러 번 회자될 것입니다. 데뷔전이라서가 아니라 그것이 전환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김혜성이 엠엘비에서 주전 타자로서 첫 구 이닝을 마친 후 미국의 한 베테랑 해설자가 한 말입니다. 무대는 론디포트 파크, 상대는 마이애미 말린스였으며 김혜성의 뒤에는 오타니 쇼헤이 같은 세계 최고의 스타들이 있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관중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났을 때 가장 많이 불린 이름은 오타니가 아니라 김혜성이었습니다. 미국 언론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김혜성은 오늘 대부분의 스포츠 뉴스의 중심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의 성숙함, 빠른 결정력, 수비 능력과 경기 읽는 능력은 전문가와 팬들 모두에게 이 신인이 누구인지 다시 묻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지 몇 시간 만에 통계 회사들은 일제히 확인했습니다. 김혜성은 단지 잘한 것이 아니라 전례 없는 역사적 이정표를 세웠다는 것을. 하루 한 사람 그리고 엠엘비 매주 기록이 깨지는 곳조차 멈추고 주목할 수밖에 없게 만든 일련의 데이터. 경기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기에 리그의 통계 시스템을 뒤흔들었을까요? 그리고 왜 미국인들이 인상적인 데뷔에 익숙한 이토록 흥분했을까요? 지금 바로 스포킹티비와 함께 이 문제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혜성은 론디포트 파크의 화려한 조명과 압박 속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첫 타석에서 그는 적극적인 스윙으로 좌측 필드로 공을 보내며 엠엘비 첫 단타를 기록했습니다. 이 순간 다저스의 기술진은 일제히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인상적인 점은 김혜성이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빠르게 베이스로 나아가 기회를 포착해 이 루를 성공적으로 도루하며 상황을 읽는 날카로운 감각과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베이스 러닝은 경기의 큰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오타니 쇼헤이의 홈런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타니는 자신의 기쁨을 즐기기보다 곧바로 돌아서서 김혜성을 축하했습니다. 이는 팀워크를 보여줄 뿐 아니라 김혜성이 즉각적으로 만들어낸 영향을 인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팔 회에서 마이애미 말린스가 점수를 만회하려 할 때 김혜성은 정확한 글러브 토스로 상대의 공격 흐름을 차단하며 신인으로서 보기 드문 완벽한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모든 것이 깔끔하게 조용히 진행되었지만 그 여파는 리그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에서는 모든 숫자가 밀리초까지 정확하게 기록되고 모든 상황이 철저히 분석됩니다. 이런 곳에서 기록을 세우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오월 육일 경기에서 김혜성은 단 한 경기에서 세 가지 기록을 세웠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가 엠엘비에서 주전 타자로 처음 나선 경기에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언론의 조명이나 고국 관중의 특별한 응원 없이도 김혜성은 세계 최대의 무대에서 자신의 첫 단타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첫 안타 후 김혜성은 번개같이 이루를 도루하며 신인에게서 보기 드문 속도와 정확성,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오타니 쇼헤이가 홈런을 치면서 김혜성은 단순히 점수를 위한 길을 열어준 것뿐만 아니라 엠엘비 커리어 첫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자신의 이름을 점수판에 새겼습니다. 안타, 도루, 득점을 모두 기록하며 김혜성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백사십이 년 역사상 첫 주전 경기에서 이 세 가지를 달성한 최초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 팀을 거쳐간 전설적인 선수들 중 누구도 엠엘비 첫 주전 경기에서 이 모든 요소를 갖추지 못했습니다.
김혜성이 이룬 것은 드문 조합이며 중요한 것은 그것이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뛰어난 경기 감각과 나이를 초월한 배짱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팔 회에서 마이애미 말린스가 점수를 만회하려 했을 때 김혜성은 자신이 단순히 타격이 좋은 선수가 아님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빠르고 정확한 글러브 토스는 상대의 반격을 차단하며 그가 경기에서 만들어낸 전방위적인 영향을 완성했습니다. 타격, 주루, 수비 모든 면에서 김혜성의 흔적이 남았습니다. 미국 전문가들을 놀라게 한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가 만들어지는 방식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흔들림 없이, 긴장감 없이 완벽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김혜성이 해낸 일은 각각의 상황이 따로 떨어져 생각해도 베테랑 선수들조차 쉽게 처리하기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을 하나로 엮어 완벽한 경기로 만들었습니다. 세련되고 단호하게. 이런 전방위적인 능력은 많은 미국 스포츠 작가들에게 이치로 스즈키나 오타니 같은 아시아 야구의 전설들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그들 중 누구도 공식 데뷔 경기에서 이런 일을 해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김혜성은 작은 걸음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계를 건너뛰며 엠엘비에 입성했고 마치 이 순간을 평생 기다려온 듯 모든 것을 잊지 못할 순간으로 만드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기억에 남을 일이 정말로 일어났습니다. 경기 종료 몇 시간 후 미국 언론은 폭발했습니다. 이에스피엔부터 블리처 리포트까지, 티비 채널에서 온라인 포럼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김혜성을 하나의 현상으로 언급했습니다. 김혜성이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검색 순위 상위에 올랐습니다. 일부 해설자들은 분석할 샘플이 없다고 인정할 정도로 김혜성의 경기 방식은 전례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훌륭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엠엘비 전체가 잠시 멈춰서서 우리가 아시아 신인들을 제대로 평가했는지 자문하게 만든 경기였습니다. 김혜성 같은 인물이 미국 야구 이야기 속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지 아니면 그가 역사의 새로운 장을 쓰도록 요구하는지를 스스로 묻게 했습니다. 세 가지 기록, 하나의 경기, 한 명의 신인, 그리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는 한 가지 선언. 김혜성은 여기서 배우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 왔습니다. 경기가 끝난 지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 김혜성의 이름은 미국 스포츠 뉴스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경기 결과 요약에 불과했지만 점점 더 많은 수치와 플레이를 분석할수록 전문가들은 이것이 단순한 신인의 우연한 좋은 날이 아니라 특별하고 전환점이 될 만한 사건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국 언론의 베테랑 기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한 젊은 한국 선수가 이렇게 중요한 순간마다 경기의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침착함, 정확한 계산, 경기를 읽는 눈과 같은 표현들이 평가 기사에 자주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김혜성을 운이 좋은 스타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야구를 전방위적으로 이해하는 선수라고 불렸습니다. 김혜성의 프로필을 다시 살펴볼 때 그들의 놀라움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미국 팀들의 스카우트 레이더에 없었던 이름, 큰 기대를 받지 않았던 신인이 이번 시즌의 첫 장을 새롭게 쓴 주인공이었습니다. 김혜성이 이전에 주목받지 않았다는 사실은 그의 등장이 더욱 충격적이고 강렬하게 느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팬들도 다저스의 육 번 선수인 김혜성에 대해 활발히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포츠 포럼과 소셜미디어에서는 김혜성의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높은 효율성을 가진 플레이에 많은 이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첫 안타, 도루 장면, 특히 팔 회에 보여준 섬세한 수비 장면의 비디오가 마치 이미 유명한 스타의 하이라이트처럼 공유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김혜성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가 항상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것도 처음 기회를 받았을 때부터 말이죠. 김혜성을 이전에 엠엘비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아시아 스타들과 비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김혜성이 매우 다른 색깔을 지녔음을 강조했습니다. 과하지 않고 힘으로 충격을 주지 않으며 침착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마치 엠엘비에 오래 있었던 것처럼 성숙한 플레이로 관중을 설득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미국 이미 수많은 재능과 심지어 천재들에 익숙한 이 김혜성과 같은 선수를 통해 흔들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증명할 필요가 없는 듯 경기를 펼쳤지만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언론에게 김혜성은 영감을 주는 놀라움이었습니다. 관중에게는 발견이었고 두 그룹 모두에게 그는 수많은 기대를 열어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것이 한국 야구뿐 아니라 아시아에서 온 재능을 엠엘비가 받아들이는 방식의 새로운 상징의 시작일까요? 하루에 세 가지 기록을 세운 것은 전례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김혜성이 주목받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우리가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듭니다. 만약 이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된 것이라면 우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그의 이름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스포킹티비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다고 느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같은 열정을 가진 친구들에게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아직 새롭지만 여러분의 각 구독은 저희가 한국 선수들이 국제 무대에서 나라의 명성을 드높이는 이야기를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